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치의 민낯을 까발리는 Newswhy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어떤 민낯을 드러냈는지 여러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셨습니까? 방금 전 대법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시 말해 이심에서 무죄가 났던 걸 대법이 직접 뒤집어버린 겁니다. 이 결정이 떨어진 단 일 시간 뒤 누가 사의를 표명했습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입니다. 그리고 내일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예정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믿으십니까? 판결 시간까지 맞춰서 발표하고 사의 표명 타이밍까지 맞춰서 나오는 게 진짜 우연일 수 있습니까? 제가 볼 땐 이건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 그보다 더 치밀한 정치 공작의 퍼즐 조각들이 착착 맞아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대법원이 야당 대표의 유죄를 언급하고 곧이어 여권 실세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한다. 이건 단순한 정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검찰공화국의 완성판을 위한 사법 시나리오, 사전 시나리오에 따라 움직이는 권력기관의 합작품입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무죄받은 이심 판결, 그 판결이 뒤집혀야 할 만큼의 새로운 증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대법원은 법리 판단을 이유로 들었지만 실상은 정치적 타이밍에 철저히 맞춘 거 아닙니까? 이건 사법부가 정치에 봉사한 것이고 대법원은 지금 이 순간부터 정치기획의 도구가 된 겁니다. 한덕수 총리? 이 모든 흐름을 몰랐다고요? 웃기지 마십시오. 사법부, 행정부, 그리고 이제 대통령 후보까지. 이들은 이미 같은 배를 탄 사람들입니다. 이 정권이 원하는 건 민주주의가 아니라 자기들에게 유리한 권력의 설계도, 그 설계도에 맞춰 철저히 조정된 정치쇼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은 단순한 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정권이 얼마나 야당을 제거하고 싶어 하는지, 얼마나 권력 연장을 위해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이게 과연 법치입니까? 이게 진짜 민주주의입니까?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이건 정치 쿠데타입니다. 국민의 눈을 가리고 법을 정치의 도구로 삼는 이 현실. 우리가 침묵하면 내일은 더 뻔뻔해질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정치가 어떻게 썩었는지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판결에 대해 법조계 출신 인사들조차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이심 무죄 판결은 명확한 법리 해석에 기초한 것이었고 대법원도 특별한 새로운 증거나 논리적 반박 없이 단지 유죄 취지로 다시 보내버렸습니다. 전직 판사, 검사, 변호사들 사이에서도 이건 너무 정치적이다, 사법부가 중립성을 버렸다는 냉소적인 평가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나온 한덕수 총리의 대통령 출마. 우리는 이 인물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덕수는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 윤석열 정부를 거쳐 세계 정권에서 고위직을 맡은 관료 정치의 화석입니다. 늘 권력의 곁에 있었고 자신의 소신보다 정권의 입맛에 따라 움직이는 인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특히 그는 윤석열 정부의 정치적 중립 쇼윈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인물입니다. 사법 리스크가 터질 때마다 앞에 나서고 중대 정책 논란에는 윤 대통령 대신 총리가 방패막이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 인물이 이재명 대표의 대법 판결 직후 일 시간 만에 사의를 표명하고 대통령 선거 출마 시사? 이건 정치적 조율 없이는 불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이 판결과 출마 정말 우연입니까? 아닙니다. 사법이 정치를 돕고 정치가 사법을 활용하고 그 끝에 또다시 권력을 차지하려는 기획된 쿠데타입니다. 이 현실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싸워주십시오. 저는 계속해서 이 정권의 실체, 권력의 민낯을 파헤치겠습니다.